네, T트렌드 이만희 컨설턴트랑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자, 이번엔 저 준비해 오신 게 보니까 약간 좀 뭐 인공지능 이런 게 좀 들어가 있어요.
어, 인공지능이 실제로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에 대한 힌트를 제시하는 서비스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킥이 오픈한 보트샵이라는 겁니다.
예.
킥은 십 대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모바일 메신저예요.
어, 이런 게 있었어요?
네, 카카오톡과 유사한데 이제 십 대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있는 그런 메신저 서비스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.
예. 네.
이 킥이 챗봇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스토어를 말 그대로 오픈을 한 거예요.
예.
뭐 예를 들어 화장품 회사라든지 또는 뭐 날씨 정보를 제공하는 업체, 이런 업체들에서 어, 챗봇이라고 하는 별도의 어플리케이션을 올려놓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
음, 챗봇. 챗봇이라는 게 보통 이제 예전에 우리 심심이 이런 거 생각하면 되잖아요.
비슷하죠.
어, 오늘 날씨는 어때? 이러면 오늘 날씨는 이렇습니다라고 이제 어, 마치 이제 대화하듯이 이야기해주는 이런 이제 솔루션인데, 요런 프로그램들이 또 별도로 제작되어 있다는 얘기입니까?
그렇습니다.
예.
이거를 킥이라는 회사가 직접 개발하는 건 아니고요.
예.
서드 파티 개발 회사들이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올려둘 수가 있게 되는 거죠.
음.
광고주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.
음.
광고주들 특히 이런 십 대 어린 세대들, 뭐 열세 살에서 한 스물네 살 정도 사이에 젊은 세대들한테 광고로 어필하고자 하는 니즈가 굉장히 많은데 이 킥의 챗봇을 활용해서 굉장히 활용될 여지가 많이 있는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죠.
음. 예.
그래서 예를 들어 사용하는 씬을 생각해 보시면 세포라라고 하는 화장품 판매 업체가 또 올라와 있어요.
예.
당신이 좋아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은 뭐냐, 요즘에 잘 나가는 컨실러는 어떤 제품이야, 뭐 이렇게 물어보면 사람이 대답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형태의 어떤 알고리즘이 유저의 반응에 맞춰서 마치 사람처럼 대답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다는 거죠.
예. 카톡을 이용하다가 여기에 추가로 챗봇이라는 어, 별도의 애플리케이션을 또 다운받아서 설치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지금 이제 홈 스크린이라는 거에 대한 경쟁이 항상 치열하게 벌어져 왔어요. 근데 그 경쟁을 이제 스마트폰으로 넘어오면서 사실 그 홈 스크린 상에 어떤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 받을 것이냐, 이런 게 이제 화두가 되었다면 이제는 모바일 메신저를 많이 사용하는 시기가 됐잖아요.
예.
여러분 보시면은 뭐 카-, 카카오톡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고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메신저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홈 스크린을 다른 앱을 받아서 화면을 돌아다닐 필요가 없이 메신저 상에서만 그냥 앱을 받고 메신저 상에서 그런 것들이 다 그냥 돌아가는 거거든요.
그렇군요.
네.
페이스북 메신저도 뭐 인공지능으로 대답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.
네, 페이스북도 사실 메신저가 별도로 이제 별도 앱으로 나와 있잖아요.
있죠.
근데 그 안에 M이라고 해가지고 사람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이 인공지능 아이덴티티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이미 제공이 되고 있고요.
네. 예.
그거는 이제 페이스북이 직접 개발해서 제공하는 거라면 그거 이외에도 역시 서드 파티 개발사들이 이런 기능을 붙일 수 있게끔 오픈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
그렇군요.
네.
메신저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보고 이 메신저에서만 돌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애플리케이션들을 개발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
그렇죠. 네, 정확합니다.
이런 식으로 따지면 말이죠. 돈을 내지 않지만 <laughs> 거의 다 그 돈을 우리 카카오에 돈을 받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많이 쓰고 있잖아요.
그렇죠.
어, 그렇게 따지면 카카오에서 폰을 아예 만들어서 공짜로 뿌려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좋은 아이디어인데요. <laughs>
<laughs> 메신저에 인공지능이 탑재된 챗봇이라는 서비스가 메신저 플랫폼 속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이것도 또 하나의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 자, 두 번째는요.
네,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스맥이라는 서비스입니다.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회계 서비스를 자동화하는 서비스라고 합니다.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런 재무 처리나 회계 처리 이런 것들을 어, 이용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.
예.
사실 어떤 서비스를 위해서.
예. 돈이 더 많이 들어가죠. 네.
그렇죠. 그런데 네, 이런 재무나 회계 처리를 인공지능으로 처리해 주겠다라고 하는 업체입니다.
예.
어, 업체에서 이제 영수증이라든지 뭐 송장이라든지 이런 페이퍼로 되어 있는 서류들을 막 발행을 하게 되잖아요.
예.
근데 이거를 어, 스맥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그 스캐너를 통해서 이제 스캔을 하고 나면 디지털로 그 스캔된 데이터 위에 올라와 있는 정보를 읽어서 회계적으로 이 데이터를 나열해서 처리를 해주게 된다는 거죠.
네. 스캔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까?
그렇죠. 이렇게 일단은 <laughs> 그 종이로 되어 있는 정보를 인식을 해서 어, 데이터화를 해주고요.
예.
그렇게 데이터화된 정보가 클라우드에 또 저장이 된대요. 그래서 고객들이 어디에 있던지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재정 상태, 회사 내의 이 회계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.
음.
서비스를 만든 이유가 어, 씨이오 자체가 이제 스타트업 쪽에서 경험이 많은 분이더라고요. 근데 이분이 어, 아무래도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재무나 회계 처리를 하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. 시간도 부족하고. 그래서 어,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도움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어, 이런 서비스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근데 이제 이런 서비스가 실제 회계사 업무를 대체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당장 뭐 이 영수증 처리라든지 귀찮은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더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게 도와준다. 그런 부분이 일단 장점인 것 같고, 추후에 이제 좀 더 데이터가 쌓이고 여기에 사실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좀 더 적용이 되려면 감사를 한다거나 정말 회계사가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시사점을 대-, 제출할 정도의 어, 전문성을 알고리즘적으로 좀 더 확보할 필요는 있겠죠.
예. 예.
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거는 이제 회계 쪽의 서비스이고 회계사들의 어떻게 보면은 업무 자체를 좀 잠식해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
인공지능이 나옴으로써. 그런데 사실 변호사 업무를 대체할 수 있는 서비스도 나왔다는 얘기가 나오고요.
그렇죠. 법률 정보도 에이아이가 대체한다라는 얘기들이 있죠.
네. 근데 저는 컨설턴트이지만 제 업무도 사실은 안전하진 않거든요.
<laughs> 저도 마찬가지예요.
<laughs>
이미 기사 쓰는 로봇이 나와 있어요.
맞아요.
예. 네.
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어떤 전문가 영역을 침범해 들어오는 서비스들도 계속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.
음. 예. 아, 모르죠. 뭐, 한 백 년 뒤에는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. <laughs> 예. 인공지능이 이렇게 이제 전문가 영역의 업무까지도 대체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. 자, 그런 점에서 인공지능의 좀 미래가 이 부분 통제만 좀 잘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아, 오늘 이야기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케이비에스.